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이후 50일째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보혜사 성령의 역사로 성령 충만의 은혜를 받은 제자들이 말씀을 땅끝까지 전파하는 사역이 시작되었습니다. 구원 섭리의 중심이 이스라엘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바뀌었습니다.
온갖 핍박과 고난에도 불구하고 기독교는 들불처럼 로마 제국 전역으로 번져나가서 마침내 400여 년 만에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본질과 재림의 목적을 온전히 깨닫지 못한 채 출발한 기독교는 중세에 이르러 부패와 타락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하늘 부모님은 종교개혁을 통해 기독교를 새롭게 하시고 청교도들이 중심이 된 미국을 기독교 중심 국가로 축복하셨습니다.
기독교가 걸어온 2000년 역사의 본질은 독생자 예수님께서 참부모 이상을 실현하지 못해 재림을 약속하셨다는 사실을 깨닫고
독생자 예수님의 사명을 완수할 재림 메시아와 하늘 부모님은 복귀 섭리를 위해 이스라엘 민족과 더불어 한 민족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선민으로 택함
받은 이스라엘은 독생자 예수님을 제대로 모시지 못하였기에 독생녀의 탄생은 더 이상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하늘은 이스라엘 민족 대신 새로운 선민으로 한 민족을 세우셨습니다.
독생자 예수님의 승리적 기대는 세워졌기에 독생녀 탄생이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한 민족은 바로 독생녀를 탄생시키는 기반과 예수님의 재림을
대비하는 영광의 선민으로 축복받은 것입니다.